네, 그 가위바위보 게임 하도록 할 건데요. 그 가위바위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 비동기. 저희가 그 가위바위보를 계속 이거, 이거를 돌릴 거거든요. 가위바위보 이거를요. 이거를 돌리면서, 예, 어떻게, 어, 그, 이, 이게 돌리는 게 비동기로 돌아가요. 그 비동기로 돌아가는 와중에, 예, 저희가 하고 싶은 동작들을 넣어보는 그런 비동기 연습이 위주고, 예, 가위바위보는 사실 그냥 부가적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시저 맞나 이거? <laughs> 페이퍼 바위 보 하고, 네, 컴퓨터는 여기서 계속 그거를 낼 거예요. 네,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거를, 예, 지금 보통 이렇게 이미지가 세 개가 보통은 이렇게 그 바위 이미지, 가위 이미지, 보 이미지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이거를 보통은 이렇게 따로 한다고 많이 생각을 하시잖아요. 이미지를 세 장. 근데 어, 예전엔 어, 한, 그러니까 보통은 실제로는 이렇게 세 장을 따로 안 갖고 있고 이렇게 한 장을 갖고 있어요. 이렇게 한 장을 갖고 있다가 여기서 그 씨에스에스에서 컴퓨터 점 이미지에서 어, 백그라운드 포지션으로 영영하고 width는 대충, 네, 이 부분만 딱 보이게 하는 그런 식을 많이 그런 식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얘가 사백오십이니까 사백오십 피엑스 아가 아니라 백오십 피엑스 하고, 네, 유알엘 백그라운드 이미지 이렇게 해서 이걸 그 이미지 스프라이트라고 불러요. 사실 뭐 보통은 세 장 이 정도로 나누고 막 이미지가 오십 개, 막 작은 이미지가 오십 개 있을 때 그거를 보통 이렇게 한 방에 묶어서 한 이미지로 만들어서 이렇게 백그라운드 포지션으로 보여주는 그런 식으로 많이 쓰거든요. 음, 아, 네네. 이렇게 됐네요. 이렇게. 제가 <laughs> 이거를 까먹어, 까먹어가지고. 백그라운드 네, 이렇게 씨에스에스로 이렇게 해주고요. 네. 만약에 가위를 보여주고 싶다, 바위가 아니라 가위를 보여주고 싶다 하면 얘를 백그라운드를 이거 화면을 이렇게 이동시키는 거예요. 지금 사백오십 픽셀 중에서 백오십 픽셀, 사백오십 있으면 이렇게 삼분의 일만 보여지거든요. 그럼 이제 배경을 여기가 보여지는 칸이라고 하면 배경을 이렇게 움직이면 예, 바위가 있는 게 가위가 있고 이렇게 하면 가위가 보이겠죠, 여기에. 그 원리로 이렇게 스프라이트를 하는 건데요. 네, 이렇게요. 이러면 이제 가위가 보이죠. 그 다음에 만약에 보를 보이게 하고 싶다 하면 삼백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 돼요. 좀 근데 한번, 네, 좀 맞춰보는 게 좋아서 보가 마이너스 이백팔십사, 가위는 이백사십이, 백사십이, 이백팔십사 이렇게. 여기 좌표 이거 정확하게 찾아줘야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가위바위보에서는 여기 이 컴퓨터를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저희가 query selector 배웠었죠. 네, 아이디는 이렇게 커, 선택을 해주고 거기서 스타일 점 백그라운드, 잠시 이게 background position이었는데 이렇게, 네, set timeout, 저희는 이제 set timeout이 아니라 set interval 해서 음, 한 백 초, 영 점 일 초마다, 예, 이게 천이 일 초니까 백이면 영 점 일 초겠죠? 영 점 일 초마다 이거 백그라운드를 바꿔줄 거예요. 여기를 height를 자꾸 빼먹네. 네. left를 여기다가 빼고 이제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영이었다가 예, 영이었다가 그 다음에 백사십이 되고 백사십이일 때는 이백팔십사가 되고 그 이백팔십사일 때는 영이 되고 이렇게 이제 left가 계속 바뀌겠죠. 이거 한 번씩 돌 때마다요. 아, 근데 제가 set interval 가르쳐 드렸나요? <laughs> 제가 하도 오랜만에 방송을 해서 set interval은 예, set time이라, set timeout이랑은 다르게 예, set timeout은 이렇게 되면 영 점 일 초에 한 번 실행하고 끝나버리잖아요. 근데 set interval은 계속 실행해요. 네. set interval은 영 점 일 초마다 예, 계속 실행하는 거고요. 그 인터벌이 그, 예, 그 간격, 그거를 의미해요. 예, 반복되는 간격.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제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제가 이미지를 인터넷에서 퍼와서 그런데 일단 이렇게 예, 컴퓨터가 이렇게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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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고 저희가 이제 이거 얘네 셋 중에 누르면 되겠죠. 그 누를 때 뭐 했어요? 누를 때 저희가 얘네 버튼한테 그 클릭 이벤트, 클릭 이벤트 달아줬죠. 그래서 이번에 예, event listener를 써볼게요. 네. 지금 이렇게 세 개가 있잖아요. 이렇게 세 개가 있으면 어, 일단 뭐 이렇게 해서 뭐 add event listener click, 클릭 이벤트에서 아이고야, <laughs> 이거 생각해보니까 지금 쓰면 안 되는데 function이죠, function. 네. 그 화살표 함수는 네, 최신 문법 시간에. 그래서 이렇게 하면 네, 이렇게 해서 세 개 달아줘도 되는데 사실 이게 거의 똑같아요. 가, 바위나 가위나 보나, 좀 자연스럽게 하려고 가위바위보. 예. 가위나 바위나 보나 그 어차피 그 동작은 거의 다 똑같잖아요. 이거 누르면 이제 컴퓨터랑 비교해서 예, 누가 되는지 누가 이기는지 그게 중요한데, 그래서 어, 가위를 내든 바위를 내든 보를 내든 어차피 그 여기서 이 부분 여기 여기 이 부분은 거의 다 똑같아요. 서로 누가 뭘 냈냐 이것만 차이가 나고요. 그래서 이렇게 event listener를 세 개 이렇게 달지 마시고 이렇게 하나로 줄여보는 게 좋아요. 이거 줄일 땐 어떻게 줄이냐면 클래스는 뭐 버, 버튼, 이렇게 클래스는 이렇게 공통적인 거 묶을 때 많이 쓰거든요. 예, 비슷한 역할을 하는 애들 이렇게 B, 비티엔으로 이렇게 묶어주면 이렇게. 네. 대신에 이렇게 비티엔으로 하면 이 query selector는 하나만 선택해요. 처음에 발견하는 하나만 선택해서 얘, 얘, 이 가위한테만 이렇게 이벤트가 달리거든요. 그래서 이번 얘는 query selector all, all을 붙여주면 이제 얘 세 개가 다 선택이 돼요. 이렇게 세 개가 다 지금 여기에 선택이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이때는 바로 이렇게 못 붙이고 바로 add event listener를 못 붙이고 query selector all을 할 때는 반복문, 반복문을 돌려야 돼요. 이렇게 해서 i 이렇게 하면 그 이게 배열은 아닌데 유사 배열처럼 예, 배열 모양으로 얘 영이면 이거 영부터 시작하죠. 인덱스는. 예, 두 번째면 여기 일, 이, 영, 일, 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반복문 돌면서 이렇게 event listener를 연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query selector all을 하면 네, 이렇게 반복문을 돌면서 event listener 연결을 해줘야 되고요. 여기서 이제 한번 this text content 하면 이제 저희가 이거 text content 이 부분이죠. text content 이거를 이제 콘솔에 한번 찍어 볼게요. 잘 클릭되나? 음, 클릭이 안 되네요. 이렇게 하면 이제 다시 이거 event listener는 참고로 여기 여기 보이시죠? 여기 event listeners에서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하나도 안 달려 있죠? 그러면 뭔가 잘못된 거예요. 이 event listener를 예, 이 개발자 도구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한번 선택이 제대로 되는지부터. 음. 아, 맞다. 아, 맞다, 맞다. 이렇게 생각해보니 query selector는 반복문을 for로 돌 필요가 없고 예. 이분은 편집을 해야겠네요. 예. 이 query selector는 그 바로 add event listener를 붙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for each를 써서 예. query selector all이 for each라는 걸 지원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btn하고 네. 반복문 안에서 이렇게 event listener를 달아주면 돼요. 될까요?
이러면 여기 이벤트 listener에 지금 저희 버튼, 이 버튼 딱 눌러보면 클릭 이벤트 달렸죠. 이렇게. 예. 이렇게 그 뭐야 개발자 도구에서 예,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요. 예, 개발자 도구를 진짜 잘 활용하면 예, 거의 모든 게 나오거든요. 저희 이 웹 프로그램에 대한 모든 게 개발자 도구에서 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잘 활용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아 맞다, 눌러봐야죠. 가위가위 바이바이 보 보 보 보. 네, 이렇게 하면 이제 네, 저희가 뭘 눌렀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죠.